다음 틀어주세요. 정부는 임진강 이남에 땅굴 없다며 십이월 오일 날 양주 광사동, 남양주 지금동 땅굴을 또 덮었습니다. 땅굴을 계속 숨기면 나라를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추운 날 여기에 함께 있는 겁니다. 다음. 다음. 북한군은 세계 최고의 땅굴 건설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황장엽 씨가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귀순해서 북한의 땅굴, 김일성이가 유사시에 어, 중국으로 도망갈 땅굴을 삼백 미터 깊이에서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를 뚫었다는 것을 저렇게 그래픽으로 그렸습니다. 저게 김일성이가 삼백 미터 지하에다가 어, 중국으로 도망갈 어, 전용 도로 땅굴망을 뚫은 겁니다. 다음. 이종창 신부님이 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그 다음에 공공 년대까지 돌아다니면서 땅굴을 찾아, 어, 그린 땅굴망입니다. 저기에 열일곱 개 망이 있는데 김일성이는 저 중에 일, 이, 삼, 사 땅굴 네 개만 삼 점 오 킬로미터 이하짜리 네 개만 들켜준 겁니다. 일부러. 그리고 열일곱 개 망은 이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나와 있는 것이 저렇게 버젓이 존재한다고 공팔 년도에 이종창 신부님이, 어, 우리 언론에다가 공개한 내용입니다. 다음. 저게 티비엠, 어, 티비엠이라고 하는 기계입니다. 방금 전에 이창호 목사님이 들려주신 것이 저 티비엠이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옹, 옹 하다가 부하가 많이 걸리면 옹 하면서 이 비행기 엔진 같은 소리가 난 겁니다. 십일월 칠일 날, 어, 남양주에서 그거 듣고서 신고해서 우리가 남양주를 판 겁니다. 다음. 김정은이의 삼 일 전쟁 유튜브를 작년 삼월 이십사일 날 공개했는데 이틀간 전투하고 삼 일 만에 끝내겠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저 내용은 땅굴 전쟁입니다. 땅굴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전략 목표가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첫날 삼 번을 봐주십시오. 특수군단을 투입해서, 어, 서울과 남쪽 주요 도시에 침투, 체류 중인 미국인 십오만 명을 포로로 잡겠다. 대포를 쏴갖고는 포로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플라자 호텔이 보이시죠? 저쪽 밑에도 여섯 가닥을 지하에다가 갖다 붙여놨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쪽에 웨스틴 호텔에도 여섯 가닥. 그 다음에 저기에 보이는, 어, 코리아나 호텔. 호텔이란 호텔은 다 지하에다가 땅굴을 붙여놨습니다. 왜? 십오만 명, 어, 현역 군인 이만 오천 명, 그 가족들 아, 그러면, 어, 칠만 오천 명이고 비즈니스맨 가, 어, 이 호텔에 있는 그런 분들 칠만 오천 명 해갖고 십오만 명을 첫날에 포로로 잡겠다는 것이 김정은의 전략입니다. 땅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전략입니다. 다음. 이 일차에는 땅굴로 육 번을 봐주시면은 전차와 그 다음에 장갑차를 투입해서 이제 대한민국을 석방하겠다는 겁니다. 동해안 서해안에 제가 점검은 못 해봤지만 육 미터 칠 미터짜리 탱크가 다닐 수 있는 땅굴이 뚫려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군산 비행장에 다섯 가닥이 서해안으로부터 들어왔는데 기간 땅굴망으로부터 들어왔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삼 일차에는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줄 세우기를 합니다. 빨간 완장을 찬, 어, 그 친구들이 나와서 부르주아 계급과 플로리타, 프롤레타리아 계급을 나눠갖고 이만 이천오백만 명 이상은 아마 죽일 겁니다. 왜? 북한이 이천오백만 명이기 때문에 그 이하로, 어, 조정을 할 겁니다. 다음. 그래서 삼 일 만에 이틀만 전투하고 삼 일 만에 줄 세우겠다라고 하는 김정은의 전략은, 어, 땅굴 전쟁 전략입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의 땅굴은 대통령이 덮고 있습니다. 왜? 몰라서 덮든 알고 덮든 대한민국 정부가 땅굴 없다라고 덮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통령을 속인 자가 김관진 안보실장입니다. 그런데 한번 땅굴 속인 거 한번 봐주십시오. 우리가 또 다른 땅굴을 한번 봐주십시오. 자, 자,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대한민국의 땅굴에, 어, 이러한 것을 만든 것이 구십이 년도입니다. 저기 보시면은 양쪽으로 일직선으로 시암리, 그 다음에 도곡에, 어, 이것이 보이는데 거기에, 어, 해안선의 이 뻘이 완벽하게 일자로 주저앉은 것을 관측을 했다고 공공관측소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럼 저 밑으로 땅굴이 다니는구나. 저기에 정지용 시추공을 뚫고 땅굴을 확인해 보니까 땅굴이 맞았다 하는 것이 구십이 년도인데 십이월 달에 정부가 나서서 다음, 다음.
저기가 그 유명한 김포군 하성면 후평리라고 하는 자리입니다. 정부가 나서서 덮은 자리. 저건 누가 덮었느냐? 이진삼, 김진영, 김진호 장군. 저 사람 이름을 저기다 농명했습니다. 저 양반들이 구십이 년도에 땅굴을 찾았더라면 우리가 이 고생 안 할 텐데 저 양반들이 덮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군은 휴전선 사 킬로미터 이남으로 땅굴을 못 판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진삼 씨 요즘도 텔레비에 나와서 저 아메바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진호 씨 합참의장을 했던 사람, 저 사람도 땅굴을 덮은 장본인인데 어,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 이천 년도에 연천군 땅굴을 덮은 김대중 대통령이 덮었습니다. 다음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유월 십오일 날 하기 위해서 유월 십삼일 날 땅굴 아니다라고 덮은 겁니다. 연천군 구미리 땅굴은 천연동굴이다. 북한군은 휴전선 사 킬로미터 이남으로 못 내려온다. 국방부가 저것을 앵무새같이 지금도 외쳐대고 있는 겁니다. 안기부장, 국방장관, 장군들 땅굴 아니다. 줄 섰습니다. 김대중 정부에서. 다음 가자역입니다. 저때 김장수 씨가 국방장관을 했고 지금 김관진 씨가 어, 합참의장을 했는데 그 둘이서 또 덮은 겁니다. 저기에 오른쪽 밑에 가자역 들어가기 직전에 어, 땅이 주저앉은 겁니다. 다음. 저렇게 주저앉았습니다. 국방장관과 합참의장과 안보실장은 저것이 과연 땅굴이 아닐까 들여다봐야 되는데 엄청난 흙을 갖다가 묶어서 덮어버렸습니다. 다음. 노무현 대통령이 덮은 겁니다. 그리고 국방장관, 합참의장 덮은 사람들이 어, 이 박근혜 정부에 들어서서도 요직을 거치고 있는 겁니다. 다음. 남양주 묵현리 땅굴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덮었습니다. 다음. 국방장관 김관진, 정보분석처장 어, 서용석 완스타인데 이 사람은 지금 안보실에 들어가서 정보융합 담당, 담당 비서관을 합니다. 저 사람이 어떠한 땅굴 제보가 와도 땅굴 아니다라고 막고 있는 청, 청와대 장본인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팔월 십삼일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살리려고 팔십 미터짜리 땅굴을 보여줬는데 덮었습니다. 다음.
잠실 땅굴망입니다. 다우징을 해보니까 도로마다 최소 세 개씩 땅굴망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반이 약하니까 가라앉는 겁니다. 다음. 빨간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이 석촌동 지하 땅굴이고, 어, 옆에 좌우의 빨간 점들도 땅굴을 의미합니다. 저 싱크홀을 의미합니다. 저 석촌동 지하차도 근처에 있는, 어, 동공이 다섯 개나 저렇게 뚫려 있는 겁니다. 왜? 바로 밑으로 땅굴이 흐르니까, 땅굴이 지나니까. 다음. 다음. 저 엄청난 것이 밑에 뭐 수도 파이프가 고장나서 아닙니다. 저렇게 크게 뚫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 이 점 삼 미터, 이 점 이 미터 정도가 되는 땅굴망이 최소 세 개가 지나니까 그쪽에서 터지면 저렇게 가라앉는 겁니다. 다음. 다음. 석촌 지하차도 싱크홀이라고 하는데 저렇게 생긴 것이 빗물이 저렇게 정교한 형태를 만들 수 있을까요? 사람이 파낸 겁니다. 사람이 기계로 파낸 건데 여기서는 잘 몰라도 요 다음 그림을 보면 기계로 파낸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다음. 저게 바로 팔십 미터 아까 보신 것 그 바로 밑에 땅굴망이 지나고 그 밑으로, 어, 구 호선, 어, 건설 현장이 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오른쪽에 상단에 있는 걸 한번 봐주십시오. 이렇게 라운딩, 동그랗게 라운딩이 잡혀 있는 것이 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건 기계로 판 겁니다. 팔십 미터짜리 석촌 지하차도에 저것은. 그런데 저것이 기계로 팠다 하니까 그 다음날 저걸 다 헐은 것이 아까처럼 장방형으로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보면은, 어, 시멘트 덩어리가 있는데 구 호선에서 수평 그라우팅을 해서 칠 미터 위로 올라왔다라고 하는데 칠 미터 위로 올라올 수가 없거니와 올라오면 삼성물산은 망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시멘트를 다 바르고 지나가야 된다면 망하는 거죠. 그런데 저거는 위에서 바로 밑으로 통하는 통로를 시멘트 덩어리로 막아준 겁니다. 박원순이와 박창근이가 막아줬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다음. 쪽에 삼 미터짜리, 삼 미터 직경의, 어, 땅굴을 막아준, 어, 시멘트 덩어리입니다. 바로 앞에 있죠. 다음. 그래서 김정은이가 석촌동 지하 땅굴에 놀라서 김양건이가 박지원 의원에게 만나자 해서 팔월 십칠일 날 개성에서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밀담을 하고 땅굴 덮어라 해서 팔월 이십팔일 날 박원순 서울시장이 땅굴 아니 땅굴 아니고, 어, 빗물 쓸림으로 그렇게 됐다라고 발표한 겁니다. 다음.
다음, 아쿠아랜드의 땅굴이 갈라져 있는 겁니다. 저 밑으로 땅굴이 들어왔습니다. 북괴군이 판 것이. 다음, 이건 강화도입니다. 강화도도 어, 물을 건너서 초병 뒤로 저렇게 땅굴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음, 어, 의정부 미군기지 바로 옆입니다. 다음, 이거는 북악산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복 목사님이 보여주신 거 보셨지만 대한민국의 도로가 균열이 저렇게 나가 있는 건 해외여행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다른 나라에서는 저런 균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왜? 땅굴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만이 가는 곳곳마다 저렇게 갈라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말이 거짓인지는 행주산성을 한번 가서 행주산성의 바둑판같이 격실화되어 있는 땅굴 균열도 한번 보시고 행주산성 위로 다 그것이 구십이 년도에 어, 김포군 하성면 후평리 땅굴을 막지 못했기 때문에 그쪽에서 들어온 것이 행주산성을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경주시시 북군 저수지가 오른쪽에 보면은 물이 요동을 쳤다고 하는데 오버플로우 된 것은 바로 이, 어, 팔월 달에 풀로 채워져 있던, 어, 이 저수지가 밑에 구멍이 큰 게 나서 콸콸 쏟아지면서 이게 넘쳐 오버플로우 된 것이 보도됐는데 오버플로우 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밑바닥으로 물이 다 내려가면서 전봇대를 쓰러뜨리고 흙을 다 끌고 들어갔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이죠. 바로 저 밑에 땅굴이 에, 균열, 암반이 균열되면서 이 강한 압력으로, 어, 폭발하면서 들어갔다는 거죠. 다음, 울산 온산공단 땅굴망입니다. 도로상으로 저렇게 지나고 있는데 저기에 버스가 하나 빠졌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난번에 내려가서 확인한 겁니다. 다음, 버스가 빠진 저 자리가 아까 십자 그 자리가 나온 겁니다. 다음. 자, 십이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박규철 대령이 땅굴을 덮었습니다. 박규철 대령은 불쌍한 사람입니다. 왜? 양심을 갖고 있을 겁니다. 처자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명령을 받아서 땅굴을 찾으러 들어갔는데 땅굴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김관진 안보실장이 없다라고 하고 한민구 국방장관이 시월 이십구일 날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땅굴 없다라고 하고 십일월 오일 날 정보본부장이 한성주 장군을 걸어서 명예훼손 혐의로 장거리 땅굴 없는데 있다라고 했다. 이걸 알고 있는 박규철 대령이 들어와서 땅굴 이거 맞습니다 하겠습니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슬픔입니다. 대한민국의 슬픔입니다. 육군 참모총장을 갖다 넣어서 땅굴 찾아라 해도 찾아지겠습니까? 자기 직속상관 국방장관이 시월 이십구일 날 국회 국방위에서 땅굴 없습니다. 땅굴 있다라고 외치는 자들 의법 처리하겠습니다. 김관진이가 대통령께 땅굴 없습니다. 수시로 보고하는데 육군 참모총장을 그 자리에 갖다 놓고 땅굴 찾으라 하면은 찾겠습니까? 부끄럽습니다. 부끄럽지만 대한민국이 이 지경에 빠진 겁니다. 다음. 양주 광사동 땅굴망. 다음. 자, 저게 말이죠. 전기 비저항 검사라고 하면은 저 중간 밑에 있는 것이 땅굴입니다. 저거를 조사한 윤종열 박사도 이거 땅굴이다 얘기를 못합니다. 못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뭐라고 하느냐? 전기 이상대다. 비저항 이상대다. 저게 땅굴입니다. 그걸 다우징을 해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땅굴이다라고 하고 이 땅굴 지도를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우징만으로 한 것이 아니고 바로 전기 비저항 검사라는 과학적 수단으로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양주 광사동입니다. 다음. 저기도 해보니까 저 붉은 것이 전기가 잘 안 통하는 자주빛으로 나옵니다. 다음. 자, 국방부가 어떻게 거짓말 시키는지 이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자, 전기 비저항, 예. 양주에서 전기 비저항 검사한 거 방금 보여드렸고, 그 밑에 있는 것은 어, 위치가 한 백 미터 떨어져 있는 곳인데 같은 라인이니까 같은 줄기인데 왼쪽에 파란색이 우리가 위에서 파란 물줄기 때문에 영향을 받았다고 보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것에 이제 파란색이 나오는데 그것이 땅굴인데 그것은 여기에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픽에서. 저게 그래픽에서 취급을 해야 되는데 저들은 다우징을 못하니까 땅굴이 여기 이렇게 지나는지 이렇게 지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표시해 놓은 데 가서 임의로 해놓고 저렇게 어, 사진을 찍어 왔는데 오른쪽 하단에 이제 땅굴 징후가 있는 것을 저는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남양주입니다. 다음. 남양주에도 어, 저것도 위치가 서로 틀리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자주빛 나오는 것은 전기 비저항 검사로 땅굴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다음. 자, 이게 중요한 건데 아까 여러분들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어, 스마트폰에서 티비엠을 녹음을 했고 그 다음에 실제 티비엠 돌아가는 그것을 녹음한 거하고 비교해 보니까 이게 티비엠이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을 플랫 스튜디오에서 답을 내서 저희들에게 준 겁니다.
그런데 국방부는 그 밑에다가 스마트폰 녹음 소리는 티비엠 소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저 모양을 갖다 붙여갖고 아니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왜 이렇게 틀려야 됩니까? 다. 어, 십이월 일일 날 녹음한 것에 대해서도 분석해 본 결과 금속성이 끌리는 소리가 지하 공간에서 난다라고 하는 것이 민간단체가 의뢰한 플랫 스튜디오의 답인데 국방부는 또 엉뚱한 걸 갖다 붙여놓고 아니다라고 답을 낸 겁니다. 다음. 자, 저희들이 지오시커라고 하는 것을 어, 도입을 했습니다. 우리 또 성금을 보내주셔갖고 했는데 저거는 바로 현장에 가면 답이 나옵니다. 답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죠. 자, 지금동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 빨간색이 저기 동공, 동공입니다. 동굴입니다. 바로 나옵니다. 답이. 그 다음에 잠실에 가서 해봤더니만 잠실에 그 석촌동, 저 동호, 동호 그 남쪽에 가서 해봤더니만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농교회라고 지금동 바로 옆에 있는 교회도 나오는 겁니다. 이제는 저 장비를 갖고 갖다 대면은 빨간색이 나오면은 저게 동공입니다. 다음. 에, 제가 고소를 당했는데 세 군데로부터 고소 고발을 당했는데 제일 먼저 구월 어, 전 안기부 직원 송영인 씨가 여적의 장군들에서 어, 송영인 씨는 아메바 머리보다 못하다 했더니만 명예훼손 혐의로 저한테 걸었는데 이것이 혐의 없음하고 나왔습니다. 다음. 어, 동부지검의 권나원 검사께서 혐의 없다, 증거 불충분이다. 이게 제가 명예훼손 혐의가 되려면은 제가 송영인 씨를 공격한 것이 공익을 위해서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한 거냐, 개인적인 감정으로 한 거냐, 이걸 따지는데 제가 개인적인 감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조복은 제가 김관진 개인적 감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 사람들이 있는 땅굴 없다라고 숨기니까 어 제가 공격하는 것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세 건 중에 한 건은 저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 대비책은 이제 남침 땅굴 절개해서 확인하면 됩니다. 양주시 광사동 절개합시다. 남양주시 지금동 절개하면 됩니다. 저한테 절개할 권한을 대통령께서 주시라는 겁니다. 왜? 엘에이치공사가 말립니다. 왜? 종북 좌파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국방부가 말립니다. 그리고 거기를 어, 남양주시 지금동을 맡고 있는 어, 일성건설이 또 말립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그거 땅굴 절개해서 확인해라. 이 명령을 달라고 이 집회를 하는 겁니다. 다.
살수대첩하면 됩니다. 살수대첩. 경인 운하 밑으로 수십 가닥이 지나고 있는데 경인 운하 밑에 구멍을 뽕뽕뽕뽕 뚫어보면 그 밑으로 다 들어갑니다. 나라 살릴 수 있습니다. 왜 이걸, 이걸 못하고 있는지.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 제발 제발 이제 김관진이가 당신을 속이고 있는 장본인이라는 것을 아시고 저하고 대질신문을 시켜주십시오. 대질신문을 시켜주십시오. 다음. 안보실 국방부는 조직적으로 땅굴을 덮고 있다. 제가 저렇게 썼습니다. 왜? 안보실장 김관진 국방장관 한민구가 땅굴 없으니까 알아서 기어라 하니까 박철규 대령이 가서 땅굴 덮은 겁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작전하고 나서 대대적으로 땅굴 없다, 민간인들이 거짓말하고 있다, 이 짓을 한 겁니다. 북한은 남침용 땅굴로 국가 지자체 군사지휘소 지휘관 모두를 삼, 사 분 내에, 대통령님도 삼, 사 분 내에 포로가 됩니다. 국방장관도 합참의장도 연합사 사령관도 삼, 사 분 내에 포로가 되든지 사망합니다. 언제? 김정은이가 공격해라 명령하면 끝나는 겁니다. 닥치고 땅굴 찾아 파괴하라. 대통령께서 김관진에게 내릴 말씀입니다. 닥치고 땅굴 찾아 파괴하라, 이 바보야. 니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하고 있다. 이 얘기를 대통령이 이제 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